행복, 복, 윤보영. 복도 주는 것이 좋다는 것을 오늘 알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제부터 주고 있는 복. 설날, 오늘도 주고 있습니다. 만나는 사람마다 복을 주고 있는 마음이 봄날 흘러가는 시냇물 같습니다. 기분이 좋습니다. 참 행복합니다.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복 많이 받으세요. 만나는 사람마다 꺼내줄 복. 지금처럼 일 년 내내 복을 주는 사람, 그 사람이 저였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드린 복이 웃음 가득한 날에 보탬이 되어줬으면 더 좋겠습니다. 복 많이 나누어 주시고 저처럼 행복한 날 되세요.